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에 쉽다! 윤석열의 욕설에 대한 억지 해명이 나오면서 정부 여당은 더 깊은 수렁 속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바이든이 날리면으로 들린다는 국힘 비대위원장, 자칭 보수 패널들이 방송에서 떠들고 조선일보 등의 기관지들이 전문가를 내세워 이를 뒷받침하는 보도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KBS까지 나서서 잡음 제거한 영상을 제공하고 외신에서도 미 의회에서도 대통령실의 해명을 비판하고 시민들의 갖가지 풍자가 이어지면서 이미 내려진 판단을 뒤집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사과는커녕 판 뒤집기를 계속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배현진 전 국힘 최고위원은 오늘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음성을 연구하는 모 대학에서 잡음을 최대한 제거한 음성이랍니다. 국회의원 이 사람들이 승인 안 해주면 아 말림은 쪽팔려서 어떡하나 라고 아주 잘 들리는군요. 이 새끼도 없었고 바이든도 없었습니다. 국회 욕한 적도 없는데 욕을 들었다거나 외교 참사가 없었는데 외교 참사가 났다며 야당에서도 더 억울해할 일을 없도록 깔끔하게 되었습니다. 평화로운 결론입니다마는 일하러 간 대통령에게 하루가 머다하고 이래야겠습니까? 자, 이 글과 함께 배현진은 아까 말씀드렸던 모 대학에서 잡음을 최대한 제거한 음성을 공유했습니다. 자, 들어보시겠습니다.
승인 안 해주고 말리면 쪽팔려서. 승인 안 해주고 말리면 쪽팔려서. 승인 안 해주고 말리면 쪽팔려서.
자, 잘 들어보시면 앞에 이 새끼가 날아가고 이 사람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가 되는 바이든을 날리면으로 했다가 그게 안 먹히니까 말리문으로 약간 만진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잡음을 제거했다기보다는 뭐 이렇게 넣고 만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귀를 씻기 위해서 KBS에서 제공한 KBS 사운드 마스터링실에서 특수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최대한 잡음을 제거하고 윤석열의 음성 크기를 키웠던 그 음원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승인 안 해주고 말리면 쪽팔려서. 승인 안 해주고 말리면 쪽팔려서.
자, 여기서 국회에서 새끼들이 이것은 너무나 분명하게 들리고 쪽팔려서 어떡하나 이거는 너무나 분명하게 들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그 중간에 이게 바이든이냐 날리면이냐 이 부분에 있어서 오늘 KBS의 사사건건에서 이렇게 방송했습니다. 자, 들어보시죠.
저희가 주변 소음을 좀 지워서 잘 들리도록 다시 한번 편집을 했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승인 안 해주고 말리면 쪽팔려서.
승인 안 해주면 바이든이 쪽팔려서 어떡하나 이 말이 너무나 분명하게 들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 번만 들어보시겠습니다.
승인 안 해주고 말리면 쪽팔려서.
자, 이렇게 되면서 배현진이 가져온 말리문 <laughs> 이것도 실패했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이게 먹힐 것 같다고 그들은 생각하는지 많은 언론들이 이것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좀 심상치 않아요. 게다가 박수영 국힘 의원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배현진 해석하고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말해요. 현재 좌파는 이 새끼 바이든으로 듣고 있고 우파는 이 사람들 날리면으로 듣고 있다. 좀 과학적으로 접근해보자. 음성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모 대학에 의뢰해서 잡음을 최대한 없애보았다. 라면서 배현진하고 똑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거 조직적으로 이걸 띄우는 것 같습니다. 이거 김은혜가 받을 것 같아요. 날리면도 채널A가 먼저 띄우고 김은혜가 받았기 때문에 이것도 받을 것 같아요. 이제 날리면에서 말리문으로 가는 거죠. 주말을 이용해서 이걸로 한번 판을 뒤집어 보겠다 시도하는 것 같습니다. 아, 지치지 않습니다. 뭐 여기서 밀리면 죽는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자, 이런 가운데 박지원 전 국정원장님이 한 방송에 나와서 바이든과 날리면을 절충해서 발리면, <laughs> 발리면이 어떠냐라는 새로운 합의점을 제안했습니다. 그러니까 국회의원들 이 새끼들이 승인 안 해주고 발리면 쪽팔려서 어떡하냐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자, 물론 이건 농담이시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지금의 이 지록 위마하는 것들을 매기고 있습니다. 자, 그 방송 일부를 들어보시겠습니다.
국회에서 이 XX들이 승인 안 해주면 바이든이 쪽 뭐 X 팔려서 어떡하냐 뭐 이런 발언이 <laughs> 지금 뭐 난리가 났는데 이거 어떻게 보셨나요?
어떻게 영상이 녹음이 거짓말합니까? 그런데 날리면이다.
네.
바이든이 아니다. 이래서 차라리 타협해서 바리면이다.
네. 발인면은 뭔가요?
바이든하고 날리면하고 합쳐놓으면 바리면이죠.
요 네티즌들이 예.
이렇게 해명을 하든지 하지 그건 말이 아닙니다. 대통령께서 사적이다.
네. 네.
외교부 장관하고 회의장에서 나오면서 하는 게 사적입니까? 대통령이 사적 장소에서 술자리에서 그러면 이 XX 저 XX 이준석 전 대표한테 하던 말 이런 게 됩니까?
네. 네.
그래서 저는
정진석 저기 비대위원장은 사적인 혼잣말 이렇게 규정을 하던데요.
글쎄요. 그것은 그러니까 이 참모들이 원수예요. 이 해명을 하면서 대통령께서 적절하지 못한 용어를 사용한 것은 죄송하게 됐다 하고 잘못을 인정하고 딱 덮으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런데 이걸 키워서 만져서 키워주잖아요, 지금. 날리면이 바리면이다. 어?
지금 김은혜 수석 같은 경우는 동맹국 미국과 한국을 이간하지 말라 뭐 이렇게까지 브리핑을 하던데요.
아니, 자기들이 이간하는 말을 해놓고 누구한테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네.
어? 아, 그거 보십시오.
네.
이 XX들 바이든 골로 가겠지?
그럼 바이든 대통령이 골로 가는다는 얘기는 좋은 거예요? 그러면 거듭 말씀드리지만 미국 국회의원이 아니면 우리 한국 국회의원한테 한 얘기는 좋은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네.
누구나 잘못할 수 있다니까요. 그것을 인정하고
네.
사과하면 될 일을 이렇게 자꾸 해명하니까 만져서 키워주는 꼴 되지 않냐. 진짜 자격 없는 대통령 참모들이에요. 어?
네.
지금 뭐 정진석 대표는 내가 기가 나쁜지 뭐 어쩐지 하면서 그 들은 사람을 전부 바보 만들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꾸 커지잖아요.
일본 그 기시다 총리랑 우리 정부에서는 약식 회담이라고 얘기를 하고 일본 정부는 그냥 뭐 간담이라고 얘기를 하던데 그거는 네.
그것의 잘못은 김태효
네.
청와대 안보실 1차장을 해고해야 됩니다.
네.
해임해야 돼요. 결국 보면은 찾아가서 30분 만나고 기다려서 48초 만나고 이게 우리가 쪽팔리잖아요.
네.
우리 국민이 쪽팔리는 거예요.
너무 원색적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 아닙니까? 공중파 방송인데.
아니,
네.
아니 지금 누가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자, 오늘 이재명 대표도 얘기했지만 거짓이 계속 거짓을 낳고 있습니다. 이 거짓에서 그들은 헤어나오지 못할 것 같습니다. 사슴을 가리켜 말이라고 하는 십상시들과 그걸 말이라고 받아들이는 정신적인 노예 상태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왕도 그 백성들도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이 지록위마라는 그들의 세상 속에서 갇혀 고립되어 살게 됐다. 자, 이렇게 고립된 상태에서 이상한 개소리를 하면서 온 국민들이 몇 번이고 이것을 다시 듣고 있습니다. 욕석열이라는 이미지가 각인되고 있습니다. 이제 바이든이냐 날리면이냐 말리문이냐 라는 것은 상식과 비상식, 정상과 비정상을 가르는 리트머스 시험지가 되었습니다. 바이든으로 들리세요? 날리면으로 들리세요? 이것이 이제 언제나 어디서나 자연스럽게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상의 질문이 되었습니다. 이것으로 그들은 고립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토록 원했던 반민주, 반공, 반민족 세력이 고립되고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